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현대자동차가 요새 연일 바쁘게 신차들을 공개하며 글로벌 공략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소식과 더불어 현대차의 국내 소형 픽업트럭 카드를 고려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제네시스 컨셉트카들을 공개하며 럭셔리 브랜드로서의 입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었다면, 며칠 전 북미 전략형 소형 픽업트럭인 싼타크루즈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최초 공개하며 다시 한번 픽업트럭 성공 의지에 대한 의사를 피력했는데요. 이번 페이스리프트에서 가장 큰 변화는 전면의 인상을 한층 더 와일드하게 부각시키며 포스 넘치는 전면을 완성해냈습니다. 새롭게 출시하는 투싼 페이스리프트 역시 전면을 이렇게 변화시켰더라면 지금처럼 기아 스포티지에게 완벽하게 밀리는 형국은 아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까지도 드는데요. 사실상 투싼은 현대 차종 중 미국 내 가장 많이 팔리는 차종 중에 하나일 정도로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인기가 더 좋은 차종입니다. 작년 투싼의 미국 판매량은 무려 20만 대를 판매하며 현대차의 최대 판매 차종으로 등극하기도 했는데요. 2019년부터 2023년까지 5년간의 미국 내 성적은 79만 대가 팔리며 현대차의 미국 내 점유율 향상에 1등 공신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best selling car 모델입니다. 그런 만큼 투싼과 디자인을 공유하고 있는 싼타크루즈 역시 이런 인기에 편승하고자 좀 더 과격해진 디자인으로 승부수를 띄운 듯한데요. 특히나 이번 2025 싼타크루즈 페이스리프트 모델에서는 오프로드 특화 trim인 XRT trim을 최초로 출시하며 정통 픽업트럭은 아니지만 픽업트럭으로서의 고유의 이미지 making을 하려는 시도를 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싼타크루즈 XRT trim의 특징은 강렬한 레드 컬러의 외장과 더불어 무광 블랙의 전면 라디에타 그릴과 현대 엠블럼이 특징이며 외장 컬러와 똑같은 레드 견인고리로 포인트를 두었고 블랙의 skid plate, 블랙 outside mirror 커버, 블랙의 wheel house cladding으로 무게감을 더했습니다. 휠 디자인의 경우는 마치 스패너를 연상시키는 전용 18인치 휠과 all-terrain 타이어를 장착해 전체적인 외관에서 뿜어져 나오는 아우라가 상당하죠. 반면 rear는 전면의 변화보다는 눈에 띄게 달라진 변화는 적어 보입니다. 단지 기존의 디자인에서 편의성과 활용성을 좀 더 향상시킨 모습인데요.
리어 범퍼 양쪽에 위치한 스텝 부분을 기존보다 조금 더 높게 배치하여 적재물을 싣고 내리기에 좀 더 용이하게 만들었고, 적재함을 덮어주는 슬라이드 커버도 액세서리로 제공하게 됩니다. 그래도 싼타크루즈 페이스리프트의 가장 큰 변화는 실내 인테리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 가만히 있는 사람만 손해라고요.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인터넷 TV 47만원, 정수기 30만원, 불가 바꾸면 최대 77만원, 설치 당일 지급, 인터넷 가전 렌탈 알뜰폰까지 모두 아정당이 답이었어요.
기존과 확연하게 달라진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는 더 뉴 투싼과 거의 동일한 구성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신규 3스포크 steering wheel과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로 구성된 실내 인테리어입니다. 공조기 아래 위치한 터치 패널은 깔끔하게 배열했고 USB-C 타입이 적용된 충전 포트, 새로운 디자인의 컵 홀더까지 전반적인 현대차의 최신 실내 인테리어를 따르려 노력한 흔적이 보이죠. 다만 현대차가 최근 column식 기어 knob를 적용하는 것과 달리 싼타크루즈는 기어봉 형태의 변속기를 계속 밀고 나가는 모습입니다. XRT trim의 경우는 시트에 XRT 로고가 들어가 있는 차이점은 있네요. powertrain은 2.5리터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과 2.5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8단 dual 클러치 변속기와 조합되어 각각 194마력과 285마력의 힘을 발휘합니다. 싼타크루즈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미국 내 판매 시점은 올 여름경부터 판매가 시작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앞서서도 언급했듯이 현대차가 국내 픽업트럭 시장의 카드도 만지작거린다라고 했었죠. 국내는 소형 픽업트럭군으로 출시하되 전기차 버전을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일전에 현대차가 아이오닉 T7과 T10의 상표 등록을 통해 출시하려는 모델인지 아님 그것이 아닌 전혀 다른 모델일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듯하죠. 이는 아이오닉 T7의 경우 아이오닉 7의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어진다고 알려져 있기에 중형급 픽업트럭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재 들리는 현대차의 국내 시장 픽업트럭 카드는 소형 컴팩트로 알려지고 있어 이 모델이 과연 새로운 개발일지 기존 싼타크루즈의 국내 도입일지는 아직 정해진 게 없기 때문이죠. 한 가지 국내 공도에서 계속해서 싼타크루즈의 위장막 테스트 차량이 목격되고 있다는 점 또한 체크해봐야 할 사항인 것은 확실할 듯 합니다. 오늘은 현대차가 본격적인 픽업트럭 시장을 노크하기에 앞서 기존의 싼타크루즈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통해 상품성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했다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dodo tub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take this crowd from seeing to believing. Got a taste for blood and my tongue keeps bleeding from the words I spit. So sharp, so freezing, so cold, behold, frostbite they feeling. I could tear you apart or I could go heal 'em. Don't believe in fate, don't believe in ceilings. I just need a taste and my mind starts peeling. I don't pace myself, I grind on kneeling. Got lust for change, I just love the feeling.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limb. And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limb. I'ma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don't lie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don't lie at night, I be in my feelings. I'ma be fine, need time, and I'll soon be winning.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